안녕하십니까, 곰아저씨 컴퓨터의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보통 이제 컴퓨터를 주문하시는 분들 중에 컴퓨터를 이제 잘 아시는 분들도 있고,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럼 컴퓨터를 받고 나서 선들을 꽂았는데 작동이 안 된다. 특히 모니터를 꽂았을 때 화면이 안 나와요 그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고객님하고 다시 통화하고 상담하다 보면은 이제 잘못된 연결로 인해서 화면이 출력이 안 되고 그러시는데, 이제 그런 거 이제 좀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지금 만들어 위해서 이게 찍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컴퓨터 받으시면, 이렇게 보통 컴퓨터 받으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뒤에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네. 요 부분이 이제 메인보드 쪽이고, 요 하단 부분, 요 부분이 이제 그래픽카드 쪽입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이제 테스트용으로 갖고 있는 거고, 네. 보통 받으시면 다 이렇게 생기셨어요. 모든 컴퓨터들이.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인보드를 설명해 드리면, 여기 보시면 요 파란색 두 개, 여기 요건 이제 USB 3.0, 네. 요거, 그리고 여기 검은색 USB는 그냥 일반 USB 2.0 이렇게 있으시고요. 보통 이제 보면은 이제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전원 USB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건 이 검정색에다가 꽂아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이 파란색은 이제 데이터 전송할 때, USB, 일반 USB나 아니면 외장하드 연결할 때 이 파란색 쪽에다가 꽂으시는 게 상당히 좋으세요. 네. 속도가 더 빠릅니다, 파란색이. 그리고 여기 두 개 보시면 여기는 지금 DVI 포트, 그리고 RGB 포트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모니터 출력이세요. 이제 메인보드마다 틀린데, 메인보드에는 요 포트 외에 HDMI가 있는 게 있고 DP 포트가 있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 메인보드 쪽에 있는 이제 그래픽카드, 흔히 말해서 모니터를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그래픽카드가 없는 제품들, 그러니까 내장형 그래픽으로 이제 화면 출력을 하시는 일반 사무용이나 그런 컴퓨터들만 이쪽에다 꽂으시는 거고요. 여기. 그렇지 않고 내가 주문을 했을 때 그래픽카드를 같이 주문을 했다, 아니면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래픽카드를 연결한다 그랬을 때는 이 부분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 부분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이 그래픽카드 쪽이에요. 그래픽카드 있는 제품들은 모니터 연결할 때 요 부분에다가 연결하셔야지 출력이 되십니다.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메인보드 쪽에다가 연결하시면 출력이 안 되세요. 왜냐면 그래픽카드 연결하면은 출력 부분이 요 부분을 이제 활성을 시킬 수가 있는데 보통 비활성이 돼 있어요. 왜냐면 그래픽카드에서 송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모니터 출력이 그래야지 이제 그래픽카드 성능이나, 뭐 주사율이나 그런 거를 이제 맞출 수가, 해당 그래픽카드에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래픽카드가 있는 제품으로 주문하신 분들은 이쪽 부분, 메인보드 쪽 부분, 요렇게 USB가 많은 부분에다가 모니터를 연결하시는 게 아니라 요 밑에 하단에 그래픽카드 있는 요 부분에다가 모니터를 연결해 주셔야지, 화면이 출력이 되세요. 여기다가 연결하시고 보통 화면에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다가 메인보드 쪽에다가 모니터를 연결하시고 화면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선을 여기다 꼽다 보니까 모니터에 선 꼽는 게 여기 있네 하고 여기다가 많이 꽂으시거든요. 왜냐면 이제 보통 컴퓨터 설치하고 모니터 키보드 연결할 때 보통 다 여기다가 이제 선들이 거의 다 물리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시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픽 카드가 있는 제품은 여기 하단에 그래픽 카드 있는 해당의 모니터에 맞는 케이블, 내가 HDMI를 쓰고 있다 그럼 그래픽 카드에 HDMI 포트, 내가 DP 포트를 쓰고 있다 그럼 그래픽 카드에 DP 포트가 있는 거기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그래픽 카드가 너무 옛날, 이거 저희가 테스트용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옛날 거라 지금 DP 포트가 없어요. 근데 요새 그래픽 카드들은 전부 다 HDMI 아니면 DP, 간혹 가다가 이제 GTX 1650 같은 제품들은 요 포트들이 있는 게 있는데 거의 다 보시면 HDMI나 DP 포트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연결을 하실 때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모니터들은 그래픽카드 있는 제품, 없는 제품은 요 위에 메인보드 쪽에 다시 한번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주문했을 때 그래픽카드가 없는 내장형 CPU에 이제 CPU에 달려있는 내장형 그래픽으로 이제 화면 출력을 한다. 그래픽카드를 주문 안 했다. 그런 제품들은 메인보드에. 그리고 내가 컴퓨터 조립을 했을 때 그래픽카드가 있다. 그런 제품들은 여기다가 그래픽카드 쪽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런 게 이제 있는 게 있고 하나만 있는 제품도 있고 이렇게 두 개 있는 제품도 있어요, 메인보드에. 근데 보통 메인보드에는 요새는 다 요렇게 색깔 없고 이제 거의 검정색으로 이렇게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예전 옛날 키보드 보면은 PS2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런 타입으로 꼽는 키보드 마우스가 있어요. 그런 제품도 여기다 하는데 요새는 잘 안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 보면은 요런 게 있어요. 꼽는 거 보면은 여기에 보면 램프 두 개가 있고 예, 보시면 램프 두 개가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랜선. 이제 컴퓨터를 사면 인터넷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선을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이렇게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예. 보통 이제 메인보드에 따라 틀린데, 요게 세 개가 색깔이 있는 게 있고 색깔 없이 그냥 검정색으로 돼 6개가 돼 있는 게 있는데, 보통 맨 하단에 있는 가운데가 이제 스피커 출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스피커 출력 왼쪽에 있는 요 부분은 거의 이제 마이크, 스피커 마이크. 요거는 이제 다른 출력인데 요거는 거의 사용 안 하십니다. 그래서 요 두 개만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것들은 보면은 이제 USB 꽂고 그런 거고요. 여기 이제 하단에 요 부분 보시면 컴퓨터 전원 연결하는 겁니다. 저희가 모든 컴퓨터를 저희가 고객님한테 보내드릴 때는 전원선, 3구 전원선을 보내드려요. 네. 그 선들이 요 선. 모니터 이제 컴퓨터 본체에 꺼낼 때 요런 선이 같이 동봉돼서 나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3구 모양으로 돼 있죠. 3구 모양. 네. 요 선을 여기다가 연결을 하고 이제 반대를 이제 멀티탭이나, 전기 꼽는 데다 꽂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네. 이게 파워 스위치입니다. 이 파워의 스위치. 보통 컴퓨터의 전원들은 여기 보시면 상단이나 전면에 있는 전원선으로 이제 껐다 켰다 하는데, 모든 파워애들은 이렇게 전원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똑딱이. 이게 보통 이제 컴퓨터 설치하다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동글뱅이에 눌린 상태에서 컴퓨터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원이 안 켜진다. 그럼 꼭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요거는 항상 항시 일자로 되어 있는 방향으로 눌러 있어야지 컴퓨터 파워에 전원이 들어갑니다. 네, 요 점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내가 컴퓨터를 주문을 했는데 그래픽카드 없이 내장 그래픽으로만 이제 컴퓨터 모니터 출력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메인보드 쪽에 메인보드 쪽에 내 모니터와 모니터 케이블에 맞는 그 사이즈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내가 컴퓨터를 주문을 했을 때 그래픽카드를 같이 주문을 해서 같이 조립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모니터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하단 부분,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포트 있는 데다가 해당 내가 쓰고 있는 모니터의 케이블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리고 USB는 검정색 부분은 2.0, 키보드, 마우스들은 거의 검정색 부분에다, 물론 파란색에다 연결하셔도 상관없는데 될 수 있으면 검정색에다 연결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내가 이제 외장하드나 이제 USB로 데이터를 옮기거나 넣을 때는 파란색 부분, 물론 모든 케이스 상단이나 전면 부분에 이렇게 포트가 있는 제품이 있어요. 여기다 꽂으셔도 됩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거만 아시면 집에서 컴퓨터 모르시는 분들도 집에서 컴퓨터를 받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요게 모양이 안 맞으면, 똑같지가 않으면 안 들어가요. 내가 이렇게 뭔가를 넣을 때 힘을 줘서 넣어야 될 거, 뭔가 좀 이상해. 이게 모양이 맞으면 그냥 들어가거든요. 근데 넣을 때 뭔가 잘 안 들어가고 뭔가 힘을 주고 뭔가 넣을 때 좀 부셔질 것 같다. 그럼 잘못 넣는 거예요. 그때는 꼭 내가 지금 여기다가 연결하려는 모양하고 확인을 하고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요거만 알고 계시면 컴퓨터 받으셔가지고 컴퓨터 설치하고 연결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만 아셔도 컴퓨터는 <laughs> 많이 알고 있는, 어디 가서 나 컴퓨터 좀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요거 있으면 연결 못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만 아시면 컴퓨터 받고 연결하실 수 있는 유익한 동영상이었습니다. 이상 곰아저씨 컴퓨터의 곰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